Everybody shake it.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현지마트 NSK입니다. NSK는 가장 잘 갖춰진 현지 마켓 중에 하나입니다.
Hello.
NSK를 자주 오다 보니 친구가 생겼습니다. 이 친구는 방글라데시에서 온 방글이입니다. 제가 이름을 몰라서 그냥 방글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NSK 입장 시에는 이렇게 모든 고객은 체온을 측정하고 손소독제 사용 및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네, 본격적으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실제로 가장 저렴한 도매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 있는 곳이 NSK입니다. 제가 온 이곳은 돼지고기를 판매하지 않는 곳입니다. 돼지고기를 판매하는 NSK 지점도 따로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 인기 좋은 불닭볶음면은 종류별로 다 비치되어 있습니다. 품목의 대부분은 다른 슈퍼마켓보다 저렴합니다. 식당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자주 찾는 곳입니다. 현지인이 많이 찾는 곳이다 보니 주말에는 많이 혼잡합니다. 주말에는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곳은 닭고기를 판매하는 코너입니다. 닭고기는 부위별로 선택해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닭 한 마리 구입 시 팁을 드리자면 꼭 머리와 닭발을 제외시켜 달라고 하지 않으면 집에 와서 깜놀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곳은 소고기를 판매하는 곳입니다. 제가 가끔 소갈비나 곱창을 사가는데요. 다음 기회가 된다면 직접 먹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한국인들이 보고 반가워할 만한 물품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게 1위가 갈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갈치 두 마리를 사서 집으로 가져가겠습니다.
Thank you.
네, 지금 여기 보시면 새우, 오징어, 꼴뚜기 등 각종 해산물이 있는데요. 대부분 신선한 것 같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생선은 생물 참치입니다. 참치는 횟집에서만 보다가 이렇게 실물로 보니 참 신기합니다.
키로에 10.11링깃 정도?
네, 이제는 가격도 한번 체크해 볼까요? 시금치가 한 봉지에 2링깃입니다. 네, 신선한 사과가 10개에 10링깃입니다. 3,000원이 안 되는 가격이네요. 보시는 지금 노란 망고가 키로에 6링깃 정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망고가 별로 신선하지가 않네요. 네, 저희 와이프가 강력 추천하는 물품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고구마인데요. 맛이 굉장히 달다고 합니다. 만족도가 아주 크겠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과일, 망고스틴입니다. 오늘 가격은 키로에 9링깃 정도 하고 있습니다. 9링깃이면 하나로 2,700원 정도 하겠네요.
3만
과일 코너 한쪽에는 이렇게 말린 과일을 파는 코너도 따로 있습니다.
밤 없다.
종류를 어떤 걸 골라야 될지 잘 모르겠어.
한국 관광객들이 많이 사가는 인기 품목이 있는데요. 핑크소금, 카야잼, 올드타운 커피가 NSK는 비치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카야잼은 이 할머니 마크가 그려진 카야잼이 제 입맛에는 가장 맛있습니다. 하지만 유통기한이 짧기 때문에 다른 상품을 추천드리는데요. 바로 이 부채 모양이 그려진 이 카야잼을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올드타운 커피도 종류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리안 좋아하시나요? 두리안 커피도 준비되어 있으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밤 11시 45분 이후에는 직불카드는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신용카드는 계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NSK를 한두 번 올 곳이 아니면 멤버십을 신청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요게 NSK 적립카드입니다. 네, 제가 오늘 산 품목을 한번 나열해 보겠습니다. 계란과 갈치는 신선도를 위해 냉장고에 먼저 정리해 두었습니다. 갈치는 대략 10토막 정도가 나왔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